나랑 봉사 가지 않을래? 너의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 가볍게 <laughs> 너무 웃겨. 가볍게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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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갖추고서 나오면 돼. 안녕하십니까. 적재보다 노래는 못하지만 봉사에는 진심인 남자 엠씨 민구입니다. 오늘은 WFK 청년 단기 봉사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재밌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실 게스트 두 분 모셨는데요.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평양 아시아협회 담당 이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대학사회봉사협의회 담당 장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 WFK 청년 단기 봉사단 담당자가 왜 두 분이 계신지, 왜 WFK 청년 단기 봉사단 하는 기관이 여러 개가 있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먼저 WFK 청년 단기봉사단을 시행하는 기관은 여러 곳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대학사회봉사협의회, 줄여서 대사협이라고 하죠. 이 기관이 가장 유일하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우리 태평양 아시아협회, 줄여서 파스도 올해 벌써 사십육 기의 봉사단이 활동하고 있을 정도로 아주 오랜 역사를 지닌 단기봉사단 사업수행 기관입니다.
그러면 WFK 청년 단기 봉사단은 어떤 사업인지, 어떤 활동들을 하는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WFK 청년봉사단은 대학생들의 하계, 동계 방학 중 이 주간 진행되는 단기 해외봉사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와 관련해서 우리 대사협은 어, 천구백구십칠 년 백삼십일 명을 시작으로 어, 지난 이십오 년간 만 구백구십육 명을 파견해 왔습니다.
어, 네. 굉장히 많은 수의 인원들이 파견이 되셨는데요.
네.
혹시 파스 이 인원 모르시죠?
저희요? 만 이백오십 명.
아, 아, 알겠습니다.
구십사 년 일 기를 시작으로.
그러면은 다시 할게요. 어, 굉장히 네. <laughs> 본격적으로 두 분과 WFK 청년단기 봉사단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그냥 하면 재미가 없겠죠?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리면은 두 분께서 아는 문제에 구호를 외쳐주시고, 그러면 구호는 파스 대사협으로 하겠습니다.
네.
구호를 외쳐주시고 여기 있는 오엑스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네. WFK 청년단기봉사단은 동하계 방학 중 태평양 아시아, 아프리카 지역 국가에 파견되어 현지 청소년들과 문화, 교육, 노력 관련된 봉사활동을 하는 봉사단이다.
파스!
어, 네, 파스.
네, 맞습니다. 정답은 O인데요. WFK 청년 단기봉사단은 약 삼 주간의 활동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학생 여러분들이 방학을 활용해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 말씀하신 대로 태평양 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의 여러 국가에 파견이 되어서 각 국가 또는 현지 기관의 수요에 맞춘 다양한 문화 교류와 교육 그리고 노력 봉사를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설명을 또 말씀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자세히 해주셔가지고 좀 감동적입니다.
지원 자격 중 대사협 회원 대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은 지원할 수 없다.
대사협 아니에요.
아, 네.
네, 아닙니다.
아, 네.
<laughs> 네, 회원교에 재학 중인 재학생 그리고 혹은 휴학생까지 모두 다 네, 지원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적만 있으면 되는 거고 꼭 뭐 학교를 다니고 있을 필요는 없는 뭐 그런 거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WFK 청년 단기 봉사단은 이십 대만 지원할 수 있다.
파스!
어, 파스 빠릅니다.
정답은 <laughs> 아닙니다. 어, WFK 청년 단기봉사단은 이십 대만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대학교 그리고 대학원에 재학 중인, 어, 대학생 여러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 대학교에 이제 적이 있어야지만 근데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재학 중이어야만 활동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WFK 청년 중기봉사단과의 차이점은 크게 없다.
대사협.
어, 네, 대사협.
네, 아닙니다.
네.
네, 중기 봉사단과는 차이가 있는데요. 어, 세 가지 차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첫 번째는 기간에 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단기는 약 이 주, 그리고 중기는 약 오 개월간 활동을 하게 되십니다. 네, 두 번째, 단기는 전공에 크게 상관이 없지만 중기 같은 경우에는 활동 내용에 따라 전공이 중요하게 예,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네, 세 번째, 네, 단기는 약 이 주간, 어, 약 이십 명의 그 집합 활동으로 이제 이루어지고요. 중기는 약 오 개월간 다섯 명씩 팀제 활동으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규모, 기간, 그리고 뭐 내용 등 좀 다양한 측면에서 중기봉사단과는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네요.
네.
네, 다음 질문으로는 코로나십구 상황이 개선됨에 따라서 대면 활동도 가능해진다.
파스!
어, 네, 파스 빠릅니다.
아, 네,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기다리셨던 답변이 아닐까 싶은데요. 국내외 정책에 따라서 시기는 조금 상이할 수 있지만, 어, 현재 올해 겨울부터는 파견을 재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견국을 선정할 때에는 아무래도 우리 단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현지의 안전성 확보 그리고 기타 여러 상황 등을 고려를 할 거고요. 다만 이건 역시도 현재 상황에 따른 계획이기 때문에 변동 가능성은 언제나 열어두고 있습니다.
빠르게 좀 상황이 개선이 되어서 올해는 꼭 파견이 재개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대면 활동이 가능해지면 현지 학생들과 직접 소통하며 멘토, 멘티와 같은 사이가 될 수 있다.
파스!
어, 네, 파스 빠릅니다. 네.
네, 정답! <laughs> 물론입니다. 어, 평소 우리는 직접 대면으로 활동을 하거나 파견이 되어야만 현지 친구들과 진심으로 교류하고 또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코로나 시기 때문에 온라인 봉사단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지켜본 결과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봉사활동을 하는 기간에도 소통을 하고 또 프로그램이 끝난 후에도 종종 자신의 안부를 전해오거나 또 직접 안부를 묻는 등 이런 친구 사이로 남는, 어, 성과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를 제가 직접 눈으로 보다 보니까 멘토, 멘티뿐만이 아니라 정말 전 세계에 나의 친구를 만들 수 있고 그런 친구 사이가 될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네. 대면 활동이 아니라 지금 현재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면서도 충분히 직접적으로 소통을 많이 하면서 멘토 멘티와 같은 사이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사실 뭐 대면 활동이 가능해지면은 더더욱 원활하게 가능해진다고 볼 수 있겠군요.
음.
네.
네. WFK 청년 단기 봉사단에 지원해야 할 특별할 이유가 분명히 있다.
대사협.
아, 네, 대사요.
네. <laughs> 네, 있습니다. 네. 어, 청년 봉사, WFK 청년 봉사단 같은 경우에는 어, 대학생이기에 지원할 수 있고 대학생이기에 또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또 모여서 팀을 이뤄서 하는 집합 활동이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공동체 의식을 또 키울 수도 있고요. 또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또 다른 또 비전을 또 세울 수 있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네, 정말 긴 해외 봉사를 도전하기 전에 어, 해외 봉사는 무엇인가 궁금하시다면 예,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중기봉사단까지 가지 않더라도 봉사단에 대한 뭐 입문 개념으로 청년 단기 봉사단을 한번 이제 뭐 경험을 해본다, 약간 이런 측면으로 좀 특별하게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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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파스에서도 <laughs> 뭐 특별한 이유가 또 다르게 있다 있으실까요?
아, 네. 어, 저는 아무래도 학교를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대학생의 신분을 생각해서 좀 답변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스펙에 관련된 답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대학생이라는 신분으로 가장 적기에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학기 중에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되면 굉장히 힘들기도 하고 또 사실 참여를 할 엄두가 나지 않는데요. 청년 단기봉사단은 여러분들이 방학 기간 중에 약 삼 주간의 활동 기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나 생각을 가집니다. 어, 물론 사전에 교육도 있지만 대사협과 파스 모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보편적인 학사 일정을 고려해서 교육 일정을 잡기 때문에, 어, 학업과의 병행에 대한 어려움은 해소를 할 수 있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적인 역량의 문제인데 중기봉사단이나 뭐 프로젝트 봉사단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다양한 프로그램을 짧은 기간 동안 겪어볼 수 있고 또 나의 장점과 또 내가 가진 소양, 나에게 잠재되어 있는 능력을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발판을 다지는 시간이 될 수 있으리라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생이라면 꼭 WFK 청년 단기봉사단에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이렇게 두 분께서 소개를 해주시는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대학생 때 왜 단기 봉사단을 해보지 않았을까 하는 좀 후회가 되네요. 자, 이렇게 저희가 오엑스 퀴즈 한번 함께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WFK 청년 단기 봉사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니까 단기 봉사단으로 합격하기 위한 면접, 면접을 보는 내용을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꾸로 인터뷰라는 걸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거꾸로 인터뷰?
네.
아,
<laughs> 여러분 두 분이 각각 사업에 대해서 지원자가 되어주시고 제가 말 반대로 면접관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면접을 보는 컨셉인데요. 말 그대로 거꾸로 면접을 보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면접이라 떨릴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실까요? 네.
네, 좋습니다. 거꾸로 인터뷰 시작해 볼 텐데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단기봉사단에 지원한 이채영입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를 준비했습니다.
아, 스페인어로 말씀해 주시면.
네, 네, 네. Estudiante de infantil. 예, sí. 요, 저를 만약에 그 청년 단기 봉사단으로서
네, 귀가 굉장히 솔직하게 움직이고 계신데요.
일 대일 면접에서 이렇게 당차게 대답을 할 수 있다는 건 준비된 인재라는 뜻입니다.
<laughs> 말렸다.